반갑다. 오늘은 Q and A를 하기로 한 지 오 개월이 넘게 지난 지금 드디어 Q and A를 진행하겠다. 진짜 질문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달렸는데 오 개월 동안 달려서 이렇게 많은 게 아니라 오 개월 전 당시에 이미 이천사백 개를 달성하고 내가 댓글 정리를 좀 했는데도 천삼백구십 개다. 아, 참고로 이 장소는 최근 영상 조회수 순위 부동의 꼴찌를 자랑하는 파이브 이 주년 기념 영상 촬영 장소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다. 먼저 가장 많은 질문이 들어왔던 오늘 팬티 무슨 아니 이게 아니라 내 닉네임이 어떻게 생겼는지다. 이 질문은 무려 백 개가 넘어서 오페모처럼 사진을 전부 첨부했다간 내가 죽으니 하나만 했다. 아무튼 내 이름이 생겨날 당시는 이천십칠 년쯤일 거다. 그쯤에 닉네임을 정하려던 나는 무지성으로 카카오톡 나에게 보내기 기능을 사용해서 생각나는 후보 여섯 개를 적었다. 각각 파이브 기억 안남 기억 안남 기억 안남 기억 안남 기억 안남 이 후보가 있었고 그냥 가장 그럴싸했던 파이브가 이겨서 지금까지 이어졌다. 기억 안 나는 다섯 개의 후보는 오늘날 파이브 채널 칠 대 미스터리 중 삼, 사, 오, 육, 칠 번이다. 일 번과 이 번은 뭐냐고? 언젠가 썰을 풀도록 하겠다. 다음 질문이다. 삼만 명 되면 흐뭇한 표정으로 밥을 먹으실 건가요? 좋은 질문이다. 난 지금 삼만 명이 되어 흐뭇한 표정을 한 코로나에게 맛있게 먹혀지는 중. 다음 질문이다. resource pack 하나 더 만들 생각 없어요. 이건 나도 생각해본 적이 있는 건데 파이브 십팔 K resource pack의 가장 오래된 기록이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일일인데 파이브 resource pack이 공개된 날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구일이다. 제작 시작부터 완성까지 이 년이 걸렸다. 물론 하루에 한 번씩 이 팩을 만들었다면 몇 달 안에 만들었겠지만 그건 넘어가도록 하자. 아무튼 내 팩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내가 직접 페인트넷으로 한 땀 한 땀 만든 거라서 또다시 만들라고 한다면 난 죽어도 못한다. 다음 질문! 왜 하필 resource pack 배포 구독자를 십팔로 만드셨는지. 내가 이맘때 올리려던 거 니들이 빨리 안 주면 죽일 듯이 댓글 달았잖아. 다음 질문! 일. 학생 본인이 코로나십구가 의심되는 아래의 임상증상이 있나요? 주요 임상증상 발열 섭씨 삼십칠 점 오 도 이상. 나 확진자다 망할로.
기침, 호흡곤란.
배드워즈 한 계기는 무엇인가요? 음 나는 어릴 때 공짱듀오를 보고 배드워즈를 했다. 근데 지금은 공짱듀오랑 내가 다 코로나에 확진됐다. 파이브님은 언제 백 명 찍었나요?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일일.
핫픽 유튜버들이랑 어떻게 만나셨나요? 간단하게 세 명만 하겠다. 시간 순으로. 우토는 지금으로부터 정확히 삼 년 전쯤 우토 닉네임이 우토였고 구독자가 백 명 되던 시절 내가 우토를 로비에서 알아보고 친추했다. 당시 그런 적이 처음이던 우토는 받아줬고 이후 파티 초대를 받아 친분을 쌓았다. 코마는 내가 유챔을 처음 하던 날 내가 디스코드방에서 화공을 키고 게임했는데 그때 코마가 디코방을 와서 내 플레이를 구경하더니 당시 가죽갑으로 뛰어다니면서 하나 잡고 처참하게 죽었다. 나의 플레이에 감명받았는지 얼마 뒤 코마가 날 유챔 파티에 초대했다. 그 당시가 온크를 한참 하던 중이었는데 아침부터 수업은 안 하고 코마, 나, 채연이라는 애랑 세 명이서 몇 주 동안 계속 유챔을 하다가 친해졌다. 우용은 딩딩이들이라는 지인끼리 있는 디스코드 방이 있는데 거기서 선아 또는 행크가 데려와서 만났고 친해졌다. 장담하는데 내가 방금 말한 이 세 명한테 내 첫 만남 물으면 이렇게 디테일하게 대답 못한다. 특히 우토 쟤는 내가 설명해줘도 기억이 안 난다고 한다. 저 망할 놈. 친해진 거 말고 단순히 처음 만난 시기랑 상황을 얘기하자면 우토는 걍 똑같고 코마는 푸사 지금 말고 저콜이던 시절 유튜브에서 봤고 우용은 예전에 선아가 갑자기 초대한 그라인딩 파티에서 행크와 같이 만났는데 당시 난 우용이라는 사람을 알자마자 걔가 킨캠을 봤다. 다음 질문! 잠시 간단한 질문들을 답하겠다. 욕 안 한다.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냥 백칠십오 점 팔 지금 라고 할 뻔. 그리고 드디어 다음 질문이다. 드디어라고 말을 한 이유는 이 영상을 삼월쯤 여기까지만 만들고 나머지 작업을 드디어 오늘 사월 오일에 하는 거기 때문이다. 갑자기 끊겼다가 부자연스럽게 다시 시작한 것도 그것 때문이다. 이거 자가격리 중일 때 만들기 시작한 영상인데 중간에 버리고 삼 주 만에 다시 작업을 한다. 근데 만들려니까 또 귀찮은데 그냥 여기서 끝내버리고 싶 라고 하면서 영상을 끝냈다간 민심이 떡락을 할 거기 때문에 질문을 이어가겠다. 그 전에 좋아요를 눌러라. 저번 영상에서 좋아요를 누르라는 소리를 안 했다가 좋아요가 반에 반토막이 났다. 앞으로는 점점 내가 말을 안 해도 좋아요 알아서 누르는 착한 시청자가 되어보자. 아무튼 삼 주 만에 다음 질문. 숨은 갓겜 시리즈는 왜 안 하시나요? 정말 좋은 질문이다. 아마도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 중에 숨은 갓겜 시리즈를 아예 모르는 사람들이 꽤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컨텐츠는 간단하게 설명해서 하이픽셀 내부에 재미는 있는데 인기는 없는 비주류 게임들을 내가 플레이하고 영상으로 소개하면서 이 게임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어보려고 만든 컨텐츠인데 조회수가 다른 영상들에 비해서 엄청 떨어지는 걸 보고 제작을 포기했다. 어차피 조회수가 잘 나온다고 해도 나 같은 한국 핫픽 유튜버는 게임 자체에 큰 영향을 끼칠 정도의 영향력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 조회수가 잘 나왔어도 언젠간 폐지될 컨텐츠였던 것 같다. 다음 질문이다.
가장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영상. 솔직히 말해서 나는 아직 내 영상들의 퀄리티에 하나도 만족하지 못하는 중이다. 성장을 하고 싶지만 돌아서면 영상 작업을 하지도 않는 나는 답이 없다. 그래도 언젠가는 나마저 만족하는 영상을 뽑아내는 유튜버로 성장할 예정이니 지켜봐라. 나의 개똥구린 영상 봐주는 너네에게 경의를 표한다. 아, 그리고 나 구독 좀 눌러줘라. 한 백 년만 지켜보면 나마저 만족하는 영상을 뽑아내는 유튜버로 성장하지 않을까. 다음 질문이다. 향후 유튜브 운영 계획. 일단 질문이 좋아서 받긴 했는데 솔직히 아직 나한테 구체적인 계획이 없다. 대충 유튜브 하다가 떡상해서 구독자 십만 찍으면 내 젊음을 유튜브에 바칠 가치가 있다고 판단해서 지금보다 성실한 내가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구독 좀 눌러라. 참고로 올해 나의 구독자 목표는 믿기지 않겠지만 십만 명이다. 벌써 이천이십이 년에 들어온 지 사 개월이나 지나버렸고 올린 영상은 일곱 개가 다다. 이렇게 보면 정말 시간은 빠른 것 같다. 학교에서 재미없는 수업 들을 땐 그렇게 시간이 느리더니 이게 무슨 체감상 영상 작업 정말 성실하게 했지만 그것은 나의 망상이었다. 키키루 빙뽀. 이렇게 답을 해도 아직 질문은 천 개 이상 남았는데 여기서 더하라면 더할 수 있기는 하지만 솔직히 귀찮다. 학교 가야 하는데 벌써 시간이 많이 늦어졌다. 난 가보도록 하겠다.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지만 언제 돌아올지는 나도 모른다. 요즘 하이픽셀에서는 정말 할 컨텐츠가 단 하나도 없다. 그렇다고 계속 무지성으로 영상 올렸다간 드립이 아니라 진짜로 채널에 악영향을 끼칠 것 같아서 아무거나 만들지도 못하겠다. 그러니까 너네가 뇌절을 치지 않는 선에서 컨텐츠 좀 잘 추천해봐라. 그럼 안녕이다.